너 아직도 위스키 마셔? 응. 담배는 아직 피우더라. 그렇지. 음, 요즘 담배값이 많이 올랐다던데. 집이 없을 정도로 돈이 없으면 나 같으면 독하게 끊었겠다, 야. 알잖아. 나 술, 담배 사랑하는 거. 야, 그 사랑 참 염치 없다. <laughs> 어? 염치. 염치가 없어. 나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. 나는 네가 염치가 없다고 생각해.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술, 담배라는 것도 솔직히 진짜 한심하고 그것 때문에 집도 하나 못 구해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살면서 그런 것까지 다 이해해주길 바라는 네가 뭔가 좀 잘못됐다는 생각 안 드니? 아, 잘못됐더라. 아까 보니까. 우리 신랑 담배 피우러 나가는데 그걸 왜 따라가? 그럼 내가 뭐가 되니? 미안해. 난 너가 그렇게까지 불편할 줄 몰랐어. 아니, 그걸 왜 몰라? 야, 방이 아무리 많고 집이 아무리 넓어도 남이 우리 집에 오랫동안 있으면 신경이 쓰이는 법이야. 그걸 왜 모르니, 너는? 난 아니니까. 난 집이 아무리 좁아도 친구들이 오면 그냥 반갑고 좋으니까. 그렇겠지. 넌 가정이 없으니까 모르겠지. 혼자만 살아왔으니까.
너를 우리 집에 지내게 하는 게 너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이거 보증금에 보태서 빨리 방 구해. 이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야. 그리고 내가 본의 아니게 폭력적이었다면 그건 사과할게.